당황스럽기도 하고 어, 부담스럽기도 했는데 역사가 너무 긴 프로그램이고 또 워낙 훌륭한 선배들께서 진행하셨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아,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오, 아, 임성훈 선배께서도 진행하셨구나.
티비쇼 진.
야, 예전에 그 기억난다.
보면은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그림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못 그린 그림 같고.
어, 진동만 위원님.
컨센서스 문제니까 빨리 캐치를 해줘야죠.
야, 똑같으시다.
그죠?
어, 아까도 얘기했지만 상태, 또 희소성.
네. 네. 어.
습했을 때도 습기는 올라가고 또 건조할 때는 그걸 빨아들이고 하기 때문에.
음.
차례를 올라가는 숫자.
자, 함정 올라가고 있습니다. 십만 단위 통과. 백만 단위 통과해야 됩니다. 오.
지금까지 선배님들 그리고 어, 우리 또 위원님들이 잘 쌓아 놓으신 이런 좋은 프로그램에 누가 되지 않게 또 새로운 진행자로서 아, 잘 해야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있고요. 또 실제로도 어, 매주 어, 많은 노력을 해서 좋은 방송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새로워진 TV쇼 진품명품, 저와 함께 하시죠.